이 모델은 FT857D이고요. 간단하게 전면 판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면은 이쪽에 볼륨하고 RF gain 조정이 있고요. 여기 홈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는 모드 변경하는 게 있고요. 여기는 DSP, 그 다음에 파워, 그 다음에 여기가 수신됐을 때 indicating 하는 부분이 여기 있고요. 여기는 밴드 up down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으로 가면 메모리와 VFO를 선택하는 toggle 모드가 있고요. 여기는 이 다이얼을 locking하고 unlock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function key를 가볍게 한번 누르면 multi function key가 되는데, 이렇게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multifunction 이렇게 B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A부터 시작해서 A, B, C, D, E, F, G 해서 Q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각에 대해서 이 A, B, C 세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51개의 메뉴를 선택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 버튼을 길게 눌러서 한 2초 정도 눌러주시면 메뉴 모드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메뉴 넘버가 있는데, 메뉴 넘버가 총 1번부터 시작해서 91번까지 총 91개의 메뉴 세팅이 있습니다. 이 메뉴 모드에 가서 각각 그 특정 컨디션들을 세팅을 하고, 그리고 길게 눌러서 빠져나온 다음에 아까 했던 그 multi function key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눌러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을 quick하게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컨셉만 충분히 이해하시면 FT 857D에 대한 개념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중계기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모드는 총 91개의 아이템이 있고요. Function 버튼을 길게 눌러서 활성화시킬 수 있고, 총 91개의 아이템을 다 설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중계기 설정을 위해서 minimum 여기 보이는 것처럼 한 10개 정도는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1번 메뉴는 그 메뉴 전체를 전체 리스트를 활성화할 건지 아닌지를 선정하는 것인데 기본이 5% 되어 있습니다. 이제 5% 되어 있으면 중간에 skip되는 그런 메뉴들에 대해서는 리스트가 나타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들어갔을 때 요 1번 그 메뉴를 on 시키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전체 91개의 리스트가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는 그 모드 4번인데 4번은 AM, FM 다이얼입니다. 이게 5% 돼 있어서 돌아가지 않게 돼 있는데 요거를 on 시키면은 활성화돼서 그 큰 다이얼을 이용해서 주파수를 shift 시킬 수 있습니다. 41번은 디스플레이의 바탕 그 백그라운드 컬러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디폴트는 fix 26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다 이 주황 색깔로 요거를 요 arts나 밴드 뭐 이렇게 밖에 모드 이런 걸로 바꿔 보시면 이 밴드 같은 경우를 하면 밴드별로 컬러가 바뀌거나 모드로 설정하면 모드별로 바뀔 수가. 52번은 FM step이고요. 요게 12.5나 이렇게 애매한 걸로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FM에서 20kHz로 세팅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75번에 RF 파워 세팅이 있는데 요건 전부 max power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HF 때는 100W, VHF는 50W, UHF는 20W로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이 값들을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76번, 요건 중계기 설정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중계기 shift 설정 값입니다. 디폴트는 0.6MHz VHF에서 그렇게 되어 있고요. UHF는 아마 7.5메가로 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바꿔서 우리가 보통 쓰는 요 주파수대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톤은 디폴트가 88.5로 되어 있고요. 우리 대부분의 중계기가 이 톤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한번 설정값만 확인하고 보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중계기 세팅을 위한 준비만을 좀 주요로 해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multifunction key도 multifunction key A부터 Q까지 해서 총 17개 곱하기 3 해가지고 총 51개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네, 우리 중계기에서는 요 지금 B, D, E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시면은 D에서 Repeater의 shift를 플러스 마이너스, 대부분 이제 우리는 마이너스를 많이 쓰죠. 마이너스 쓰거나 아니면 none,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해서 쓰거나 그 설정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MFE, E에서 톤 값을 쓰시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T 혹은 TEN, T enable이라고 하는 TEN 모드를 보통 쓰는데 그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FB가 가장 중요한데 MFB에서 A를 누르고 MW 조건에서 저장할 채널을 selection 한 다음에 다시 한번 MW를 눌러주면 VFO에서 설정했던 조건들이 채널 메모리로 저장이 됩니다. 시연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초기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파워를 누릅니다. 메뉴 setup부터 하겠습니다. V밴드로 가서 이 상태에서 function key를 길게 눌러서 001을 일단 on을 시킵니다. On을 시키고 다시 function key를 길게 눌러서 빠져나오고 다시 function key를 길게 눌러서 메뉴 모드로 들어갑니다. 4번 모드에서 disable을 enable로 시킵니다. 컬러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밴드로 놓고 밴드의 컬러를 일단 2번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51번이 FM 마이크 gain인데 일단 50으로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52번 FM step입니다. 스텝입니다. 그 다음 파워를 적당히 set하는 76번 지금 이게 V밴드이기 때문에 0.6MHz가 디폴트로 되어 있고, 톤 값 디폴트가 88.5Hz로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 이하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V밴드가 끝났고요. U밴드로 하겠습니다. U밴드에서도 지금 다른 거는 거의 같은 값일 텐데 한번 확인만 하겠습니다. 1번 on 돼 있고요. 4번 enable 돼 있고, 41번 동일하게 모드 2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51 그대로, 52 여기가 좀 틀렸죠? 여기도 일단 20으로 맞추겠습니다. 예, 파워 20으로 되어 있는데 20W네요. 20W로 max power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76. 여기가 지금 디폴트가 7.6메가인데, 예, 5메가 됐고요. 예, 톤 83번 톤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빠져나오면 됩니다. 밴드하고 V밴드의 기본 메뉴 세팅이 끝났고요. 중계기 채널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V밴드입니다. V밴드는 지금 보시면은 주파수도 그렇지만 현재 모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FM 모드로 바꿔주고 서울 중계기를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function key를 누르면 이제 multi function key가 되는데, 여기서 누르시면 이 상태에서 그래서 여기서 repeater를 마이너스, 그래서 0.6 메가를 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돌리시면 톤 값을 이렇게 해서 송신만 enable 시키는 걸로 했습니다. 네, 이 상태로 유지하고요. 그 다음에 저장은 여기 B로 갑니다. B에 요 B에 MW 하시면은 이제 저장할 채널을 물어봅니다. 그래서 1번 채널에 저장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돼 있는지 보려면 여기서 보시면 지금 돼 있죠. 이 상태에서 키를 한번 잡아보시면 예, 잘 나가고 있습니다. VF 모드로 가서 인천 중계기를 한번 세팅해 보겠습니다. U밴드에 280이고 같은 방법으로 일단은 리피터를 여기 지금 모드가 마이너스 놓고요. 그 다음에 톤을 송신의 톤을 놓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B로 간 다음에 여기서 누르시고 채널을 2번 채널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제 설정 메뉴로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서울 중계기 V밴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인천 중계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